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대만에서 서양 의사가 대만에 와서 이제 개업을 했는데요. 이제 환자들이 오는 사람들을 어, 다른 어떤 처방도 하지 않고 그냥 채식만 시켰는데 칠십 퍼센트는 그냥 고쳐지더라는 것입니다. 이건 뭐 상식적인 얘기가 돼버렸죠, 지금은. 또한 그 붉은 고기 또는 그 저기 이렇게 가공한 고기들이 에, 굉장히 그 몸에 안 좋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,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 붉은 고기들을 이 급 발암물질군으로, 어, 발표를 했고, 또, 어, 햄, 소세지 이런 것들은 일 급 발암물질로 이렇게 발표를 함으로써 세계에 아주 큰 센세이션을 일어나, 일어나게 했죠. 또한 그, 그 육식동물과 채식동물은 이 장의 길이가 달라요. 호랑이하고 사자는 체격이 아주 큼에도 불구하고, 어, 테니스장 한 반 정도 되는 길이, 육 미터 정도 되는 길이고, 사람은 테니스장 네트 길이만큼 깁니다. 한 십삼 미터 정도 되는데요. 그러니까 이 고기를 먹어가지고 몸 안에서 이게 육 미터 정도나 되게 빨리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오랜 장시간을 거기서 지체하는 바람에 고기가 부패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에, 몸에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된다는 거는 뭐 다 아는 사실이죠. 그리고 이제 요새 그 조코비치가 에, 글루텐 알레르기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그, 어, 조코비치의 황제 식단이라는 그런 이제 그 식단을 이제 영양사를 고용해 가지고 하면서 채식 위주의 그 식단을 가지고 식사를 하고 있어요. 물론, 물론 나달은 이제 조코비치가 그런 식단을 한다 그래서 난 그 먹는 거 가지고 먹는 것 때문에 이렇게 뭐, 뭐 승, 승부가 좋아지거나 나빠지거나 이렇게 그런 걸 믿지 않는다고 말하고 비웃었어요. 그렇지만 확실히 조코비치는 뭔가 다른 점이 많이 있잖아요. 어, 약간 독, 닭고기 약간 하고 생선을 뺀다면 완벽한 채식인 조코비치의 식단은 이 분노를 조절하는 침착성을 가지게 되고 혈액 내의 피로 물자를, 물질을 잘 운반하는 환경을 만들어 준다 그래요. 오랫동안 경기해야 되는 테니스 경우에 아주 훌륭한 임무를 수행하도록 돕는다는 거죠. 그래서 저 조코비치가 게임하는 걸 올해는 안 그랬지만 좀 먼저 번에 경기를 하는 거면 꼭 두 세트는 지고 마지막에 가서 꼭 이기더라고요. 반드시. 그게 아마 피로물질을 빨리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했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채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사람한테 유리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